안녕하세요, 정원오입니다. 성동구의 배달 음식점 주방 공개 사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박 사장, 요즘 배달 장사 어때? 요즘은 손님들 눈높이도 더 높아진 것 같고 리뷰 보고 시켰다는 고객들이 다시는 주문이 안 들어오는 것 같네. 어, 김 사장, 나는 오히려 요즘이 더 편해졌어. 성동구에서 하는 배달 음식점 주방 공개 사업에 참여했거든. 손님들이 확실히 다르게 봐. 아니, 주방 사진을 공개한다고? 솔직히 부담되지 않아? 너무 다 보여주는 느낌 아니야? 처음엔 나도 좀 망설였지. 근데 손님들이 주방 사진을 보니까 믿음이 간다 그러더라고. 그 말 듣고 나서부터 오히려 주방 깨끗이 관리하는 게 내 자랑이 됐어. 신뢰받는 가게라는 느낌이 진짜 크더라고. 요즘 배달앱은 일상이 되었습니다. 다만 화면에 보이는 건 완성된 음식뿐이라 조리 환경을 직접 확인하기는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업소가 위생관리를 철저히 하고 있지만 소비자 입장에선 어떤 주방에서 만들어질까 궁금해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동구는 주민 여러분께서 안심하고 배달 음식을 시켜 드실 수 있도록 배달 음식점 주방 공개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는 업소에 대해 구청이 직접 현장 위생을 점검하고 통과한 음식점은 주방 사진과 가게 정보를 성동구청 홈페이지와 성동 스마트 지도에 공개합니다. 이제 소비자는 이렇게 공개된 주방을 믿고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구청에서 위생업소로 지정된 다음에 저뿐만 아니라 모든 팀원들이 굳이 얘기를 안 해도 또 청결이나 위생관리 이런 부분에 대해서 더 신경을 잘 쓰게 되더라고요. 점주님들도 많이 부담이 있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지원하시게 된다면 조금 더 위생적인 관리 그리고 자신감 요게 생길 거라고 봅니다.
배달 음식 주방 공개 사업에 참여하신 점주님들도 내 가게에 대한 자부심도 더 커졌다고 말씀하십니다. 나와 소중한 내 가족이 먹는 음식, 이젠 주방까지 확인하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믿고 드실 수 있도록 성동구도 함께 노력하겠습니다.